네, 안녕하십니까. 고품격 밀리터리 토크쇼 우리 군썰 시즌2에 또 우리 군대 밀리터리 전문 기자신 우리 문형철 기자님을 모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또 저희 또 장교 선배님이시기도 한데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주시죠.
예. 아, 예. 저는 2001년도에 육군 학사장교 37기로 임관을 했고요. 전역은 2007년도에 이제 대위로 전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역하고 일본에서 유학생활 좀 하다가 언론계 들어왔고, 그리고 이제 전역하고 나서 이제 예비군 연차가 다 끝났는데 그때 이제 예비역 소령 진급의 기회가 있어가지고 진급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진급을 했기 때문에 예비 전력으로서의 뭔가 내 힘을 발휘해야 되겠다 해서 지금 현재까지 비상근 예비군으로 복무하고 있습니다.
아, 지금은 예비역 소령으로 지금 또 비상근 예비역도 활동하고 계시군요.
네, 네네,
지금 또 선배님이 이제 기자를 좀 쓰시는데 저는 이제 감명 깊게 본 게 학사장교 관련해서 이제 동문들 관련하셔서 기사를 쓴 걸 좀 많이 봤습니다.
네, 네네.
요즘에 학사장교 조금 그 뭐랄까요, 지원율이 많이 떨어지고, 물론 전체적인 군의 지원율이 많이 떨어지고 있지만 제가 알기로는 학사장교 수급률이 상당히 지금 심각한 상태다라는 얘기를 좀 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게 뭐 학군 장교도 지금 문제고 사관학교도 다들 문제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중에서 학사장교나 간부사관은 더 심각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잘 안 알려져 있어요. 아무래도 사관학교는 <clears throat> 정규 생도 교육을 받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주목도 좀 받고, 학군 장교 같은 경우에는 역사도 깊고 인원수가 되게 많다 보니까 사회적 이슈가 되게 참 좋은데, 이 학사장교나 간부사관은 좀 그에 비해서 뒤로 밀려져 있다는 느낌이거든요.
네네네.
상대적으로. 저희가 임관했을 때, 우리가 임관했을 때 37기하고 38기를 다 합쳐서 그 당시에는 전후반기 나눠서 임관했거든요.
네, 맞죠.
연에 저희가 한 1600명 정도 대략 임관을 했어요.
와.
1600, 1700 정도. 뭐 저희보다 또 많았을 때는 최고 정점이 한 2000명 가까이 임관하던 기수도 있었고요. 근데 그에 비해서 지금 이제 학사장교 임관이 근래 한 5, 6년 전부터 500명대 수준으로 떨어지더니 지금 내리 한 2년 동안 500명도 안 됩니다.
500명이 안 됩니까?
네, 그것도 기존에 따로 임관을 하던 여군 사관 가정이 제 몇 기부터 정확한지는 모르겠는데 50 몇 기 때인가 60기 때부터 50기 이렇게 학사장교로 편입이 됐거든요.
네, 맞아요. 50기 때입니다. 50기 때. 네.
그 인원들을 포함해서도 500명이 안 돼요.
오. 인구 부족으로 봐야 되는 건가요? 지원율 부족으로 봐야 되는 건가요?
그 뭐 양쪽이 다 적용이 된 사례지 않을까. 양적인 문제가 다 이렇게 복합적으로 작용이 된 걸로 보이는데, 일단 우선적으로는 우수 인원들을 뽑아야 된다.
네.
뭐 그리고 학사장교의 어떤 아이덴티티 자체가 사관학교 생도들보단 좀 더 유연하고 사회에서 다양한 경험을 한 친구들, 뭐 학군도 비슷하긴 하지만 학군도 기존까지는 되게 나름 대학교 2년 동안을 타이트한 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4년 동안을 좀 더 유연한 사고를 가진 장교들을 야전에 내보내겠다라는 취지에서 이제 학사장교 제도가 있는 건데, 사실상 이것도 많이 무너지기 시작을 했죠. 군사학과가 제가 아마 대위 무렵 되니까 2000 뭐 한 6년, 7년 고 5간 때부터 이제 임관을 했는데 그 친구들이 세계 가장 두각을 많이 보였거든요. 상당히 우수한 자원들이었어요. 초창기 군사학과 친구들이.
네, 초창기 군사학과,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군사학과 붐이 언론을 통해서 막 나가게 됐습니다. 뭐 우수 자원들이 들어오고 공무원이 되고 요즘같이 취업 어려울 때에 공무원 되고 장교가 되면은 안정적인 직장 아니냐, 이 붐으로 막 마치 학원 붐 일듯이 막 늘어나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학사장교 자체의 어떤 아이덴티티가 흔들리기 시작했고, 일단 첫 번째가. 또 하나는 이 임관 과정들이 너무 세분화돼 버렸어요. 뭐 전문사관들도, 뭐 저때도 전문사관, 특수사관이 있었지만은 그런 사관들을 다 더 잘게 쪼개버렸고, 그리고 이제 예전에는 그 군 수의사관 같은 경우는 학사장교로 들어왔습니다.
네.
근데 이제 수의사관도 학군 과정으로 편입이 되게끔 만들어놨어요.
아, 그렇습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점점 우수 자원들이 안 들어가고 학사장교에 대한 이미지 자체가 상대적으로 조금 일부 군사학과 출신들의 취업처 같은 느낌으로 돼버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그렇게 조금 유연한 사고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안 들어오게 되고, 야전의 평가들도 좀 같이 좀 동반 하락된 느낌이 좀 있다고 좀 생각이 되거든요.
음,
일단 그런 요인이 있고, 그리고 이제 학사제도 자체의 문제점이 우리가 쉽게 학군 장교하고 되게 헷갈려 하기도 하고 많이 비교가 되는데, 학군 장교 같은 경우에는 대학 2년 동안을 이제 나눠서 군사 교육을 받고 바로 임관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당연히 학사장교가 늦게 가고 그 기간을 교육을 받아야 되니까 늦게 임관한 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비슷한 업무와 비슷한 사항을 가지고 있는 학사장교인데 복무 기간이 일단 6개월이 깁니다.
그렇죠. 3년입니다. 만 3년.
그러니까 이제 복무 기간이, 병 복무 기간이 확연하게 줄어드니까 학사장교로 갈 메리트가 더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네. 아, 그러네요.
네. 그 문제가 가장 큰 맹점이고, 뭐 언론에서는 자꾸 학군장교 이야기만 하고 학군장교 복무기간을 줄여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솔직히 뭐 학군장교도 복무기간을 줄이면 좀 더 많은 자원들이 지원하긴 할 겁니다. 근데 이거 양날의 칼입니다.
그죠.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인 게, 병들의 복무기간을 줄이는 대신에 그 전문성을 요하는 건 결국 누구의 몫일까요?
간부들의 몫이죠.
그렇죠? 부사관 장교의 몫이죠. 그러면 이거를 오히려 장교들의 직무 능력과 관련된 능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는 장교의 교육은 더 길어져야 되고 복무기간도 솔직히 늘려야 돼요. 근데 그렇게 못하니까 지금 현 상황에서 그냥 스톱돼 있는 건데 한번 좀 깊게 좀 봐야 될 문제입니다. 이게 장교 수급이 안 되기 때문에 전문성을 떨어뜨리느냐. 그 문제는 결국은 어떤 문제를 낳을 거냐면 악순환을 유발할 수밖에 없다고 봐요.
그렇죠.
이 장교가 뭐 저 이제 일본에서 유학 생활 해봤고 해외 생활, 해외 이제 장교들 이렇게 만나보고 해봤지만은 느낀 게 뭐냐면 장교라 그러면 약간 어딘가 모르게 그 상대적으로 좀 더 배운 사람 또는 좀 더 가치 있는 일을 하는 사람이라는 그런 대우를 상당히 많이 합니다. 뭐 일본 자위대가 솔직히 일본 내에서 그렇게 인식이 안 좋다 그래도 자위대 간부라 그러면은 좀 사람들이 바라보는 시각이 다르거든요.
네.
일본 내에서도.
네.
근데 장교의 자질 하락이라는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죠. 결국은 그렇게 되면 들어온 사람이 없으니까 문턱도 완화하고 교육도 완화시키고 임관은 쉽게 내보내야 되고 그리고 야전 내에서 관리도 제대로 안 되고 누구 나가고 병사들은 다 보는데 병들 요즘 우리나라 병들 정말 학력 좋고 자질도 좋거든요. 그 친구들이 봤을 때 장교가 뭐 저래? 이렇게 되면 사회에 나갔을 때 장교 별거 없다라는 인식이 자연적으로 따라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장교에 대한 인식이 떨어지니까 캐리어로서의 매력적인 캐리어가 아니다 보면 이거 복무 기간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장교를 복무를 하고 사회에 나갔을 때 존중받는 캐리어고 내 그 경력을 잘 살려서 사회의 엘리트로서 모범을 보일 수 있는 모범 시민이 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의식이 확산돼야 이 장교단의 제도라든지 장교단의 대우라든지 이런 것들이 자연적으로 올라가거나 보존이 될 수 있는데 그러지 아니한 구조로 흘러가다 보니까 가면 갈수록 더 장교를 지원하지 않는, 부사관을 지원하지 않는 그런 문제로 흘러간다는 거라고 저는 봅니다.
아, 그러네요. 병사들이 점점 학력 수준은 올라가고 과거엔 학력이 좋았던 분들은 하나의 우리가 학군 장교라는 거는 학사 장교라는 것은 내가 더 큰 무대로 나갈 수 있는 발판이 됐던 시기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러한 것이 아무것도 없으니 빠르게 병복무를 마치는 더 수준, 더 이제 학력도 좋고 더 뛰어난 친구들이 이제 병으로 복무하게 되면서 그러면 장교들은 더 수준이 떨어진 친구들 만약에 온다면 군대에서 만났을 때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러니까 그렇죠. 네. 네. 장교에 대한 신뢰성이 무너지는 거죠.
아무튼 좀 오늘 학사장교 좀 이야기를 해봤는데 2부 때는 또 우리 기자님의 전문 또 요즘에 좀 핫하게 좀 취재하는 거 있지 않으십니까? 군 기관 관련해서 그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죠. 예. 알겠습니다.
2부 때 뵙겠습니다.
<laughs>